조용한 기도로 수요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아멘. 찬송 들으시겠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죄를 밝히시는 주의 보혈, 성자 예수 그 귀한 피 찬송하고 찬송하세. 주님 앞을 멀리 떠나 길을 잃고 헤맬 때에 나의 뒤를 따라오사 친히 구원하셨도다. 흰 눈보다도 흰 눈보다도 주의 흘리신 보혈로 희게 씻어 주옵소서. 아멘. 우리를 대표하여 김희선 사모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한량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감싸 안으시고 모든 것을 받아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온 우주 만물을 지으시고 삼라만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지혜를 우리에게도 부여하여 주셔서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 보기를 원하게 하심도 감사하옵니다. 사순절을 맞아 사랑하는 사당중앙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창조주 하나님, 구원자 하나님, 치료자 하나님, 선한 목자 되신 하나님을 깊이 묵상하옵니다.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주님과 친밀한 사귐을 가지는 기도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에 대한 깨달음으로 기쁨과 감사가 충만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위대한 사랑을 힘입어 담대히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아갈 때마다 하나님과 온전한 하나됨을 체험하게 하시고 우리 안에 건강이 회복되게 하옵소서. 필요가 결핍되어 있는 성도들에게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풍성함을 누리는 기쁨이 넘쳐나게 하시고 해결해야 할 문제들이나 삶 속에서 풀어야 할 숙제로 근심하고 있는 성도들이 있다면 모든 문제들 안에서 하나님의 선하신 도우심을 받아 그것을 기쁨으로 누리게 하옵소서.
변화된 세상에서 균형 잡힌 생각으로 우리 각자에게 주어진 삶의 현장에서 조화롭게 살며 하나님께서 주신 힘과 능력이 있음을 날마다 상고하며 서로서로에게 자비를 베풀고 선한 일에 힘쓰게 하옵소서. 오랫동안 인내하는 자리에 있던 성도에게는 인내의 열매가 주렁주렁 맺히는 기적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저에게 하여 주셨던 말씀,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라고 말씀해 주셨기에 담대히 하루하루를 사는 저희들이 되겠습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 오늘 말씀 마가복음 5장 말씀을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이에 그와 함께 가실새 큰 무리가 따라가며 에워싸 밀더라. 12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있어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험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졌던 차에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일러라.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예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을 곧 스스로 아시고 무리 가운데서 돌이켜 말씀하시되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시니 제자들이 여짜오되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보시며 누가 내게 손을 대었느냐 물으시나이까 하되 예수께서 이 일 행한 여자를 보려고 둘러보시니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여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쭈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아멘.
아멘.
안녕하세요. 오늘 3월 첫째 주 수요일에 말씀으로 같이 나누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3월에 하나님 앞에서 무엇을 붙들고 기도해야 하는가 하는 그 한 가지를 이 말씀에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시면 12년 동안 혈루증을 앓아온 한 여인이 나옵니다. 혈루증은 몸에서 피가 새는 병입니다. 이 병으로 인해서 이 여인은 여러 가지 고생을 하게 됩니다. 신체적으로는 병이 12년 동안 낫지 않아서 고생이고, 경제적으로는 병원을 다녀도 병원비만 많이 나오게 되어서 고생이고, 또 율법적으로는 피가 흐르는 병이라 부정하다고 여겨져서 공동체에서 거절당하는 외로운 병이라 고생을 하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여인에게 하나의 소식이 들렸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떠한 병이라도 낫게 하신다는 소문이 들렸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보지 못했던 사람이 보게 되고 듣지 못했던 사람이 듣고 심지어는 죽었던 사람이 다시 살아나게 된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사람이 하지 못하는 이러한 일들을 하시는 분은 누구실까? 사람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불렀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이 천하게 여기는 그런 사람들조차 친구로 삼아주시고 사람들이 포기했던 병에서도 낫게 하여 주신다는 그 소식을 듣고 이 여인의 마음에 내가 그의 옷에 손만 대어도 나을 텐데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간절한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의 옷자락을 만지면 자신의 병이 낫겠다는 믿음이 생긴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누구의 옷자락을 만진다고 해서 우리의 문제가 해결될 수 있을까요? 12년 동안 앓고 있던 그 병이 나을 수 있을까요? 사람들은 생각해보고 아, 안 돼 하고 지레 포기할 그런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간절하게 예수님 만나기를 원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인격적으로 만나주지 않으셔도 좋아. 예수님께서 나에게 직접 안수해주지 않으셔도 좋아. 나는 그의 옷에 손만 대어도 좋겠어. 라고 그 여인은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 여인에게는 한계가 많았습니다. 피를 흘리는 병이라고 생각해 보시면 얼마나 몸에 힘이 없을까요? 12년 동안이나 앓았으니까 병에 대해서 얼마나 깊은 좌절이 있었을까요? 사람들의 접촉을 막는 율법적인 그 한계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나아간다 하더라도 사람들이 많아서 예수님을 만날 가능성이 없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한계를 뛰어넘는 하나가 있었는데 그것은 간절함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옷자락이라도 붙잡기를 간절히 소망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여자는 예수님께 나아갔습니다. 예수님께서 갑자기 죽게 된 회당장의 딸을 고치러 가시는 길에 사람들이 예수님을 에워싸고 밀고 당기고 하는 틈에 그녀는 몰래 예수님 뒤로 가서 예수님의 옷자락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자신의 병의 근원이 말라버린 것을 깨달았습니다. 예수님의 옷을 만진 즉시 병이 낫게 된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을 아시고 말씀하셨습니다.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제자들이 이렇게 반문하였습니다. 무리가 선생님을 에워싸고 밀고 당기고 있는데 누가 손을 대었느냐고 그렇게 물으십니까? 지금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댄 사람이 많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자 예수님께서는 옷자락을 스친 사람이 아니라 옷자락에서 능력을 경험한 사람, 그 사람을 찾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옷자락에서 능력이 나간 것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자가 하신 것을 아셨습니다. 이 일을 행한 여자를 보시려고 주위를 둘러보셨습니다. 그러자 그 여인이 자기에게 말씀하시는 줄 아시고 예수님 앞에 나아가서 엎드렸습니다. 제가 예수님의 옷자락을 잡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옷자락을 잡은 이 여자의 행동을 믿음이라고 이름 붙여주셨습니다. 그러면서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안심하고 가거라. 그리고 이 병에서 벗어나 건강하여라. 이렇게 축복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다 옷을 입고 있죠. 능력이 있는 옷자락이 있을까요? 예수님도 아마 평범한 옷을 입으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누군가 간절한 소망이 있는 사람은 예수님의 평범한 옷자락에서 능력을 경험합니다. 여러분도 예수님의 옷자락을 잡으셨던 그런 순간이 있으셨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여자만 고쳐주지는 않으셨습니다. 나도 사랑해 주시고 내가 예수님의 옷자락을 붙잡듯이 간절히 기도했을 때 내가 세상에서 소망이 없는 일 때문에 예수님의 옷자락을 잡는 심정으로 기도했을 때 나를 기가 막힌 수렁에서 건져주셨던 분이 예수님인 것을 우리가 다 경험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병든 나를, 실패한 나를, 죄에 빠진 나를 거절하지 않으시고 예수님을 만나서 어떻게든지 이 변화된 삶을 살고 싶어서 예수님 도와주세요 하고 간절히 찾을 때 예수님께서 만나주셨습니다. 간절함으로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던 순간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렇게 말씀을 듣고 예배를 드리고 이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이 사순절에 예수님의 옷자락은 어디에 있을까요? 더 이상 우리는 예수님의 옷자락을 붙잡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의 옷은 군인들에게 빼앗겨 희롱당했기 때문입니다.
로마 총독의 군병들에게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힘 당하시고 군인들은 그 옷을 제비 뽑아 나누었습니다. 요한복음 19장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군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의 옷을 취하여 네 깃에 나눠 각각 한 깃씩 얻고 속옷도 취하니 이 속옷은 호지 아니하고 위에서부터 통으로 짠 것이라. 군인들이 서로 말하되 이것을 찢지 말고 누가 얻나 제비 뽑자 하니 이는 성경에 그들이 내 옷을 나누고 내 옷을 제비 뽑나이다 한 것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군인들은 이런 일을 하고 예수님 당시의 사람들은 능력이 많으신 예수님을 좋아했습니다. 5,000명을 먹이신 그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실 것을 기대했습니다. 그래서 큰 능력으로 그들을 배불리 먹이시고 치유하시고 곤고한 것이 있으면 풍요로운 것으로 바꿔주시기를 기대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예수님이 그 기대와는 다르게 십자가에 달리시자 십자가 아래서 구경하면서 예수님을 비웃었습니다. 저가 남을 구원하였으니 만일 하나님이 택하신 자 그리스도이면 자신도 구원할지어다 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조롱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12년 동안 병에서 고생하다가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고 나음을 얻었던 이 여인이 예수님의 십자가 아래에서 옷자락조차 벗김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보았다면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병들었던 나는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고 나음을 얻었는데 실패했던 나는 예수님의 옷자락을 붙잡고 희망을 가졌는데 죄에 빠졌던 나는 예수님의 옷자락을 붙잡고 용서를 받았는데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그 옷조차 벗김 당하시고 버림받으셨구나. 이사야서 53장 5절 말씀을 떠올렸을 것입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이 예수님의 십자가 아래에서 영적인 전투가 막 벌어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옷자락 잡고 나의 지금 상황에서 변화되고 싶은 마음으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본 사람들은 옷도 벗김을 당한 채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보면서 실망하면서 돌아갔을 것입니다. 아, 예수님이 나의 소망을 들어주실 줄 알았는데 이렇게 십자가에 달리시다니 하고 돌아갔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의 능력은 옷자락이 아니라 이 사랑으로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 그 자체이시구나 하는 것을 깨닫는 사람들이 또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는 옷자락이, 십자가가 옷자락이구나. 지금 예수님은 옷을 벗으시고 십자가를 입으셨구나 하는 것을 보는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음으로 죽음을 짓밟으시기 위해서 지금 저기 십자가에 달려 계시는구나 하고 새로운 영적인 눈을 떠서 예수님의 새로운 옷을 바라보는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육신의 구원뿐만 아니라 영혼의 구원을 허락하시고 사랑으로 십자가를 붙드는 사람들에게는 부활의 능력까지 예수님께서 선물로 주시면서 하나님 나라로 초대하십니다. 예수님은 옷자락에서 예수님의 사랑을 흘려 보내주시고 우리에게 풍요로운 삶을, 변화된 삶을 주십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흘러나온 그 사랑은, 자기 자신을 벗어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은 우리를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로 연결하는 그 사랑까지 보여주셨습니다. 내 영혼의 모든 허물과 죄악을 담당하시고 죽음을 이기셔서 나에게 새로운 생명까지 주시기까지 보여주신 그 사랑을 예수님의 옷자락을 넘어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것입니다. 우리 이 사순절에 주님의 십자가를 붙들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옷자락은 이 땅에서 우리에게 삶의 평화와 나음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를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로 연결하시고 이 땅의 삶과 하나님 나라의 삶을 연결해 주시고 죽음을 이기신 그 사랑까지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 오늘 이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이 사순절에 주님의 십자가가 옷자락이군요. 주님의 십자가를 더욱 간절히 붙잡을 수 있도록 나를 도와주십시오. 내 영의 눈을 띄워주십시오. 주님의 구원이 주님의 십자가에 있음을 알게 하시고 주님의 십자가를 더욱 간절히 붙잡는 이 사순절 되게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함께 기도하는 사순절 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주님을 간절히 찾았던 주님의 자녀들을 보게 하시고 또한 저를 통하여 십자가의 그 사랑과 은혜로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드리오니 오늘 주님의 풍성하신 그 사랑을 의지하며 날마다 사랑으로 우리의 모든 삶의 현장 속에서 승리하는 주의 자녀와 백성되기 족함이 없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무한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오늘 주의 거룩한 자녀들 위해 날마다 주님의 사랑을 붙들고 나아가는 주의 거룩한 자녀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